안녕하세요, 파주컴퓨터입니다. 네, 오늘 만들 거는 어떤 거 만들 거냐면 게이밍용 피씨를 만들 겁니다. 백사십만 원대에서 구성을 할 수 있는 게이밍용 피씨고요. 알지비 감성을 최대한 빼주고 그냥 무난한 스타일로 좀 만들어 달라는 그런 요청이 있었습니다. 가장 많이 오른 게 뭐냐면 얘입니다. 삼천육백. 네. 이 삼천육백 씨피유가 어, 삼천오백, 삼천오백 엑스나 이런 거 대비해서 게이밍 성능에서 크게 차이 나지는 않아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이게 많이 금액이 오르고 그래가지고 삼천오백 엑스로 가는 게 어떤, 어떻겠냐고 이렇게 말씀을 계속 드렸는데, 비용을 좀 투자하더라도 삼천육백으로 가시고 싶다 그러셔가지고 삼천육백으로 갔어요. 이게 육 코어 십이 스레드를 가지고 가다 보니까 어, 어쨌든 이게 삼천오백 엑스 대비 훨씬 훌륭한 씨피유는 확실합니다. 대신에 게임할 때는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이 게이밍용 피씨에서 요 구성에서 이걸 넣어야 되냐 말아야 되냐가 굉장히 큰 문제였습니다. 근데 어쨌든 저희는 이제 요청하신 대로 조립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삼천오백 엑스의 설득은 조금 실패를 했고 삼천육백으로 갔습니다. 이거는 어떤 거냐, 알지비 감성을 조금 뺀 쿨러입니다. 이거 한참 찾았긴 했는데요. 이일이 알지비 Black Edition입니다. 최대한 알지비를 빼려고 만든 것 중에 하나고, 이 프랙탈 디자인이 블랙이다 보니까 좀 블랙 블랙한 거를 좀 만들려고 요거를 좀 골라봤습니다. 요거는 어, 소비자분이 고르신 건 아니고 요거는 제가 좀 여러 개를 좀 찾아보고 요 디자인에 가장 어울릴 만한 걸 좀 찾아봤습니다. 요 정도면 충분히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요 블랙 에디션으로 한번 조립을 오늘 진행해 볼 거고요. 오늘은 이 프랙탈 디자인 요 케이스 때문에 영상을 사실 찍는 거예요. 요거는 소비자분이 직접 찍어준 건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막혀있는 디자인의, 어, 케이스는 선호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다른 케이스를 좀 하는 게 어떨까 싶긴 했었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케이스 변경은 하시지 않을 것 같았어요. 그리고 모던한 스타일을 굉장히 중요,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자, 이거 볼게요. 자, 아이고, 예, 이거는 강화유리인데 좀 얇네요. 얇은 강화유리가 들어가 있고요. 엔제트엑스티 모델들이 이런 디자인들을 많이 갖고 있는데, 음, 선호하지 않지만 굉장히 고급지네요. 확실히 십삼만 원이 넘는 케이스다 보니까, 어, 굉장히 예쁩니다. 네. 굉장히 고급지다. 네. 딱 봤을 때 느낌은 마감 처리 하나는 정말 끝판왕이구나 이런 정도로 고급지네요. 네. 백이십 밀리미터짜리인데 이거 예, 하나를 더 달았으면 참 좋았을 것 같은데 하나하나가 두 개 달려있는 게 좀 아쉽네요. 전면에 두 개만 달려있어도 조금 더 보기도 좋고 성능도 괜찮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쉬운 면이 좀 없지 않아 있습니다.
아, 네, 이렇게 먼지 필터, 이거 상단에 있는 먼지 필터네요. 이거 방음 패드를 떼어내고 이걸 붙여도 되게끔 이렇게 따로 한후 제공을 해주네요. 저는 이 케이스를 솔직히 지금 처음 사용하는 겁니다. 이 케이스보다 조금 더 큰 은색, 은색의 프랙탈 디자인을 좀 써보긴 했는데, 음, 이거는 처음이에요. 근데 마감 처리 굉장히 좋네요. 선정리 할 것도 없어요, 솔직히. 네, 선정리가 이미 다 돼 있어요. 아, 이런 거는 뭐다? 거저먹기다. <laughs> 네, 거저먹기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천육백부터 네, 개봉을 한번 해볼게요. 어, 저는 사제 씨피유 쿨러를 쓸 예정이에요. 사제 씨피유 쿨러를 쓸 거기 때문에, 어, 기본적으로 들어있는 공랭 쿨러, 네, top-down 방식의 공랭 쿨러는 쓸 일이 없고요. 자, 요것만 이제 꺼내서 쓸 겁니다. 요걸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이렇게. 어, 게임 하시는 분들은 삼천오백 엑스 사용하셔도 됩니다. 네. Hyper 이일이 RGB Black Edition입니다. 자, 요거 까볼게요. 아, 다 좋은데 이 쿨러에 이 앞면에 이거 아무것도 없는 이 스티커를 좀 붙여줬으면 참 좋았을 텐데 이게 조금 안습이네요. 엘이디도 들어가 있는 것 같긴 한데, 아, 이거 정말 안타깝다. 여기에 쿨러마스터 로고렉도 좀 붙여줬으면 어땠을까 싶네요. 쿨러를 장착하기 위해서 제 가이드는 다 뽑아 놓도록 할게요. 쿨러마스터 이 블랙, 블랙 에디션이 금액이 싸지 않은데 딱 그만큼의 비용만 하는 것 같아요. 이거 꼭 띄셔야 되는 거 중에 하나죠. 이거. 네, 완전 일체감 있게 만든. 오, 얘 반짝반짝하네. 네, 반짝반짝하죠. 네, 어우, 이 보이시나요? 굉장히 반짝반짝합니다. 네. 쿨러 장착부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일반 클립 형태보다 장착하기도 편하고, 어, 굉장히 좋네요. 자, 이렇게 구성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메모리 두 알 꽂고 이제 조립은 거의 벌써 거의 다 끝나가네요. 저 케이스 같은 경우는 조립하기가 뭐 어려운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피엠구팔일도 깔맞춤 할 수 있게끔 보드 상, 보드 쪽은 다 이렇게 조립이 끝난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가 보드고요. 여기가 제일 아쉬워요. 그래도 예쁘겠지. 네, 그래도 예쁠 거예요. 더블유디 오백 기가짜리입니다. 네, 많이 쓰는 제품이고 단가가 많이 올랐어요. 에스에스디들이 단가가 많이 올라가지고 이거 영상을 보셨을 때 단가가 과연 올랐, 올랐을까 떨어졌을까 그게 좀 궁금하긴 하네요. 알티엑스 이공육공 슈퍼입니다. 팔 기가 메모리를 장착돼 있고 지티엑스보다 상급인 알티엑스 이공육공 슈퍼로 네, 들어가 볼게요. 굉장히 무겁습니다. 이 알티엑스 이공육공은.
디자인이나 박스 포장, 에이에스 전부 다 만족스러운 갤럭시 제품. 풀 모듈이 아닌 그냥 일반 세미 모듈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두 개만 연결을 해놓고 나머지는 싸서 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모듈 제품의 장점은 이걸 다 안 쓸 수 있다는 거, 네, 그 정도 장, 장점이 있으니까 저는 그 장점을 그대로 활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이거 굳이 다 꼽을 필요 있나요? 네. 꼽고서 저한테 구매하신 분들은 없으면 달라 그러시면 제가 보내드립니다. 이거 다 별도로 또 많이 받아놨어요. 자, 조립은 이렇게 해서 다 됐고요. 안에 보시는 것처럼 네, 이렇게 조립을 했습니다. 이렇게. 어, 들어, 들어가는 것 자체가 굉장히 깔끔하게 잘 돼 있어요. 예, 음, 고가 케이스라 그런지 뭐, 뭐 하나도 모나지 않게 정말 깨끗하게 잘 조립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이런 구성으로 되어 있는 거고, 요게 좀 흰색이라는 게 좀 벙찌긴 하는데 뭐 나쁘진 않네요. 네, 이렇게 좀 예쁘게 좀 조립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든 케이스인 것 같습니다. 아, 제품을 이렇게 다 완성을 했고요. 이제 간단하게 램오버하고 피비오 정도만 좀 열어놓고 세팅을 진행하도록 할게요. 확실히 블랙블랙 하니까 <laughs> 어둡다. 그냥 다크해. 딱 봤더니 다크해요. 다크. 네, 어두워요. 에이아이 트위커에서 메모리 램오버는 삼천이백까지만 올릴게요. 저희는 국민 오버보다 조금 못한 정도, 네, 그 정도까지만 올려드리는 편이에요. 피비오는 열어드리고 타이밍은 씨엘 십육 정도로 네, 갈게요. 네. 여기는 항시 엘이디 끄는 걸로 갈게요. 얘는 항시 엘이디 끄는 걸로 했습니다. 그냥 어차피 엘이디를 싫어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최대한 엘이디 감성이 안 들어가게끔 하고요. 지금 엘이디 같은 경우는 실제로 그래픽카드만 엘이디가 들어가는 거고 나머지는 하나도 엘이디가 없어요. 이렇게, 이렇게 되면 보드에서까지 엘이디를 다 꺼버린 거거든요. 안에 내부, 안에 내부 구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내부가 얼마나 깨끗하게 잘 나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안에 내부 구조입니다. 잘 보이게 제가 조명까지 좀 비췄습니다. 요렇게, 예, 전면 쪽으로 보면은 이제, 어, 먼지 필터까지 다 구성이 되어 있고요. 실제 먼지 필터 빼고 쓰시는 게 오히려 더 좋긴 합니다. 이 쿨러가 하나만 있어가지고 좀 아쉽고요. 하나가 더 기본 장착이 돼 있었으면 어땠을까 싶어요. 십삼만 원이나 되는 구성인데 그게 좀 아쉬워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좀 블랙블랙하죠. 이게 엘이디도 다 지금 죽여놓은 상태고, 어, 보드 엘이디까지 전부 다 죽였습니다. 이렇게. 네, 지금 윈도우 깔리고 있는 상황인데 보드 엘이디까지 전부 다 죽여놓은 상태고, 이 그래픽카드는 지금 엘이디를 죽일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 이렇게 그래픽카드만 엘이디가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나머지는 시커멓죠. 그냥 시커멓게 구성된 어, 블랙, 예, 블랙 감성의 컴퓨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구성을 좀 진행을 했고요. 자, 이렇게 Fractal Design C 강화유리 제품 어떠신가요? 이제 완전 시커먼, 네, 구성. 네, 남자분들이 조여, 좋아할 만한 구성인 것 같고요. 조용한 구성을 원하시거나 화려하지 않은 거 구성을 원하실 때는 이런 구성도 나쁘지 않으신 것 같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백사십만 원대에 구성한 gaming 피씨고요. 게임을 위한 피씨예요. 이거는 그냥 게임을 위한 피씨고, 어, 여기서 비용을 좀 줄여야 되는 부분이 어디가 있냐면 CPU 쪽에 좀 줄일 수 있고요. 어, 기본적인 이 시커먼 구성을 좀 빼면 단가를 또 한 십만 원 정도 또 줄일 수 있는 요소가 조금 있습니다. 이렇게 좀 금액을 줄여가지고 가져가실 수도 있는 제품이고요. 음, 아무래도 외관적인 거는 한번 들어가기 시작하면, 어, 한동안 계속 봐야 되는 부분이니까 케이스 쪽에 좀 아낌없이 투자하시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고, 어, 다음 영상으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